특히 이제 중국이 나서고 또 브릭스 국가들이 나서면서 아, 우리는 이제 국제 간의 거래를 할 때 미국 달러를 사용하지 않을 거야. 이것은 트럼프 대통령이 정말 피하고 싶은 거거든요. 그동안 우리가 적어도 지켜냈던 이 통화 주권이 무너질 수 있다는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이현훈 교수입니다. 여러분 만나뵈서 반갑습니다. 저는 강원대학교에 평생 봉직했고, 그리고 현재는 제4의 길 연구소 대표를 맡고 있고, 또 이현훈 교수의 경제포럼을 운영하면서 여러분들과 매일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만나 뵙고 있습니다. 여러분 만나뵈서 반갑습니다. 근데 스테이블 코인 하면 말 그대로 이제 스테이블, 이제 가치가 안정된 암호화폐, 이렇게 우리가 정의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가치를 안정화시킬 거냐 하는 건데, 대표적인 것이 이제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잖아요. USDT나 USDC를 발행하게 되면 각 유닛당, 한 개당 똑같이 1달러만큼의 달러 자산을 이제 보관하도록 이렇게 강제하면서 사람들이 아, 이걸 갖고 있으면 적어도 내가 1달러만큼의 가치를 내가 언제든 보장받을 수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게 되니까 그것을 믿고 사람들이 매집하고 또 그걸 가지고 여러 가지 유통을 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스테이블 코인이 왜 필요한지는 이제 미국하고 이제 한국하고 좀 입장이 좀 굉장히 달라요. 그래서 두 개를 좀 나눠 봐야 될 것 같은데, 사실 이 스테이블 코인이 나온 것은 어떤 특정 정부가 이것을 만들겠다 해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그냥 수요가 공급을 창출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실질적으로 여러 가지 이제 암호화폐가 있잖아요. 대표적으로 뭐 비트코인이나 뭐 아니면 뭐 이더리움이나 솔라나나 이런 것을 거래하기 위해서 암호화폐 중에서 특별히 가치를 좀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는 그 USDT나 USDC를 내가 갖고 있으면 그거 가지고 내가 살 수 있으니까, 실질적으로 전 세계 스테이블 코인 중에 한 90% 이상은 다 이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고, 실질적으로 달러 스테이블 코인 가지고 사람들이 무엇을 했는가 하면 대부분 그런 다른 암호화폐를 사는데, 거래하는데 주로 사용을 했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점점 더 그것이 확산되고 있기는 한데, 미국의 입장에 생각하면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제일 걱정하고 있는 것이, 첫 번째는 이 달러 패권이 좀 위축되는 것이 하나가 있고, 또 한 가지는 미국의 지금 국가부채가 엄청나게 많은데 그 국가부채를 계속 만들어내는 것은 미국에 계속 이제 증가하고 있는 연방 재정 적자예요. 그래서 재정 적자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세금보다도 더 많이 지불해야 되니까 정부가 지출을 해야 되는데, 그것을 메꿀 수 있는 것은 결국 국채를 발행하는 건데, 그 국채를 누군가가 사줘야 되는데, 최근에 이제 미중 간의 패권 경쟁도 더 심화되고 이렇게 하면서 중국이 한때는 미국의 국채를 제일 많이 사는 그런 국가였어요. 한때는 이게 뭐 1조 3천억 달러 정도 이렇게 갖고 있었는데, 최근에 이게 많이 줄어들어서 한 7,500억 달러 정도 밑으로 좀 떨어졌거든요. 굉장히 많이 이제 줄였는데, 또 일본도 많이 줄였어요. 일본이 이제 최근에는 제일 많이 갖고 있는, 제일 많이 그래도 미국의 국채를 사고 있는 그러한 수요처인데 다 전반적으로 미국의 국채 수요를 자꾸 줄이고 있는 추세예요. 그렇게 되다 보니까 미국의 입장에서 생각하면 계속해서 국채를 발행해야 되는데 누군가 사줘야 된다. 사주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이 국채 가격은 떨어지고 국채 수익률은 높아져야 되잖아요. 그것은 결국 시장금리가 전반적으로 높아져야 되는 것이고, 이것은 트럼프 대통령이 정말 피하고 싶은 거거든요. 경기가 더더욱 또 위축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 거냐. 그래서 나온 것이 정말 천재적인 발상으로, 아, 그러면 이 USDT나 USDC를 아예 우리가 입법화 해가지고 얘들로 하여금 아예 너희들 이걸 발행해서 국내에서, 그러니까 미국에서 유통시키기 위해서는 항상 미국의 달러 자산을 갖고 있어라. 그러니까 아예 달러 예금을 내가 갖고 있거나 그 회사들이 아니면은 아예 미국의 단기 국채, 주로 이제 3개월 미만짜리의 단기 국채를 사도록 이렇게 강제하면, 그러면 그만큼 수요가 늘어나는 거잖아요. 이건 정말 기가 막힌 천재적 발상이다. 그래서 마침 스테이블 코인 3법 해가지고 대표적인 것이 지니어스 액트잖아요. 지니어스라는 것이 사실 천재라는 뜻인데 일부러 이름을 그렇게 붙인 것은 아니지만 제가 이렇게 보면 정말 기가 막힌 발상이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을 다시 한번 정리해서 드리면, 미국의 입장에서 생각하면 국채 수요를 계속해서 만들어내야 되는데 그것을 만들어낼 수 있는 정말 새로운 대체 수요처가 바로 이러한 스테이블 코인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한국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는 건데, 한국은 어떻게 될 거냐. 적어도 한국은 우리 국내에서 적어도 우리나라의 원화가 이제 사용이 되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원화가 국내에서 적어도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다는 것은, 그리고 외국인도 들어와 가지고 우리 원화로 바꿔가지고 사용하기도 하죠. 물론 직접적으로 자기 신용카드를 이용해서 사용하기도 하지만 일반적으로 국내에서는 적어도 우리 한국은행이 발행한 이 원화가 일반적인 거래의 매개 수단으로서 이렇게 사용이 되고 있는데, 그러니까 화폐의 기능을 한다는 거예요. 근데 점점 더 이제 달러 베이스된 그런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미국에서 활용이 되고 또 전 세계적으로 자꾸 활용이 되면 우리 국내까지 들어올 수 있잖아요. 당연히 외국인이 들어와 가지고 이미 우리 명동 같은 데 가면은 이러한 DC를 가지고 직접적으로 거래하는 그러한 기본적인 뭐 기계도 등장하고 거기에서 환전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제 기능을 점점 더 확산해 나가면, 그러면 우리나라 입장에서 생각하면 그동안 우리가 적어도 지켜냈던 이 통화 주권이 무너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적어도 우리나라 영토 내에서는 우리나라 원화가 사용되었는데, 우리나라 원화가 기축 통화였는데, 이제는 우리나라 국내 영토에서도 미국 달러가 들어와 가지고 우리나라 원화를 대체하는 이런 상황이 돼버리니까 큰일 났다. 이렇게 지금 현재 우리 정부에서도 생각하고 또 많은 학자들도 생각하고 또 많은 일반인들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게 아닌가. 그래서 지난번 대통령 유세 기간에 이재명 현 대통령이 선거 후보로서 제시한 것이 바로 스테이블 코인, 우리 원화 스테이블 코인도 만들겠다 이렇게 공약을 했고, 또 실질적으로 지금 국회에서 민병덕 의원이 주도해가지고 스테이블 코인을 지금 만들겠다 이제 강하게 드라이브를 걸고 있고, 실질적으로 최근에 국회에서 또 그리고 여러 곳에서 지금 스테이블 코인을 어떻게 만들 거냐 이제 그에 대한 논의를 이제 활발하게 하고 있고, 조만간 스테이블 코인이 실질적으로 입법화돼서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실효성이 별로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실효성이 있으려면 일단 이 스테이블 코인이 있음으로 해서, 그러니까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있음으로 해서 외국에서 USDT라든가 USDC와 같은 그러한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국내로 들어오는 것을 막아줘야 되는데 막을 수 없을 거다 하는 것이 하나고, 또 하나는 우리나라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그러면 해외로 많이 또 나가야 되는데 그것도 쉽지 않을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느 쪽으로도 우리나라의 통화주권을 국내에서 지키기도 어렵고 또 우리나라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해외로 나가가지고 세계에서 그야말로 기축통화로서 우리나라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활용되기도 굉장히 힘들 거다. 일부에서는 우리나라 뭐 K-culture 해가지고 뭐 그런 분야에서 우리나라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사용하도록 이렇게 하면 되지 않느냐 이렇게 이야기도 하는데, 아니 그런 K-culture를 만드는 것이 뭐 국가예요, 정부예요? 아니죠. 민간 기업들이 하는데 민간 기업들의 입장에서 생각하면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받거나 아니면 달러를 받고 내가 장사하는 것이 훨씬 더 수익이 높은데 내가 굳이 사람들이 불편해하는 그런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꼭 사용하지 않으면 이거 보지 못해 이렇게 강제할 이유가 있겠느냐는 거죠. 굉장히 어려울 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제 가상자산 관리법인가요? 하는 그런 법이 있긴 한데 거기에서 구체적으로 뭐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는 전혀 논의가 되어 있지 않고 그 안에 내용이 전혀 없고요. 기본적으로 우리나라는 가상자산, 우리가 일반적으로 암호화폐라고 하는 것을 규제를 주로 하는 입장이에요. 이것을 더 활성화해가지고 암호화폐 시장을 더 활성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든 규제해가지고 적어도 거기에서 우리 실수요자가 피해를 입지 않도록 하겠다 이렇게 함으로 해서 전 세계적으로 보면 어쩌면 우리나라가 한때는 제일 앞서간 적이 있었는데 도리어 점점 더 뒤처지는 현재 그러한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스테이블 코인 만든다고 할 때, 기업들이 만든다고 할 때 그것을 굳이 말릴 필요는 없어요. 다만 그렇다고 해서 이 스테이블 코인이 우리 원화 스테이블 코인 나왔다고 해서 우리나라가 이 달러 스테이블 코인과 이렇게 싸워가지고 도리어 더 유리한 입장에 있거나 아니면 적어도 우리나라 통화주권을 지키는데 굉장히 도움이 될 거다, 그것도 아니다. 그렇지만 어쨌든 기업의 입장에서 생각하면 또 한번 해볼 수 있는 거잖아요. 적어도 정부의 입장에서 생각하면 좀 기업들이 적어도 하고 싶으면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면서 물론 이 실수요자들이 거기서 피해를 입지 않도록 사기를 당하지 않도록 이렇게 보호하는 장치 정도는 만들어 줄 수 있으되 그것을 굳이 정부가 앞장서 가지고 만들어 가지고 마치 그렇게 하면 중앙은행이 발행하는 뭐 CBDC와 비슷한 것처럼 돼버리잖아요. 정부가 앞장서서 막 날 따라라 이렇게 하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거고, 지금 PD님이 질문하신 것과 관련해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 이미 우리나라의 그 원화가 해외로 지금 많이 이런 암호화폐를 통해서 반출이 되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업비트에서 내가 지금 암호화폐 거래를 하고 있어요. 그럼 업비트에서 내가 지금 바이낸스로 내가 돈을 보내고 싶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당연히 뭐 테더나 아니면 뭐 서클 같은 USDT나 USDC를 사가지고 그냥 순식간에 보내잖아요. 그럴 때 뭐 아무런 뭐 신고하는 것도 없고 아무런 규제도 없고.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이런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없더라도 이미 우리나라의 자본이 해외로 많이 지금 반출되고 있고 또 그것이 합법적인 것 아니면 불법적인 것 이런 경계가 좀 모호한 상태다. 그래서 이것을 앞으로 어떻게든 규정을 좀 만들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한국인뿐만 아니라 외국에서 현재 들어와 있는 많은 외국인 노동자들도 요즘에는 뭐 원화로 아니면 달러로 돈을 받으려고 하지 않고 이러한 스테이블 코인으로 돈을 받아가지고 송금하려고 한다고 하잖아요. 그런 것들이 점점 더 확산되는 것이 일반적이다. 그런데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딱 나왔다고 할 때 그러면 어떤 상황이 전개되겠느냐. 일단 외국인 노동자가 그럼 아 지금부터 원화 스테이블 코인으로 나의 임금을 주세요, 그렇게 하겠어요? 당연히 안 하죠. 저쪽에서 받지 않을 테니까. 그럼 누가 사용하겠느냐? 제가 생각할 때는 아 이것을 아마 바이낸스 같은 데서도 거래는 할 수 있을 거예요. 여러 가지 코인들이 뭐 전 세계 뭐 모든 코인들이 거의 다 거기서 거래가 되고 있으니까. 그럼 거기서 거래가 된다고 하면 우리나라의 원화가, 우리나라의 자본이 더 빨리 빠져나가는데 도리어 도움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우리가 거꾸로 생각해서 아 외국인들이 우리나라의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이용해서 전 세계에서도 거래하고 또 우리나라 국내에서도 많이 활용하겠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한편으로 생각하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걸 가지고 해외로 자본을 쉽게 유출하는 데도 굉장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암호화폐가 등장을 한다는 것은 일단 중앙은행의 위상 그리고 또 시중은행의 위상을 크게 위협하는 거예요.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암호화폐, 그러니까 스테이블 코인이 아니더라도 비트코인이라든가 아니면 뭐 이더리움이라든가 뭐 솔라나라든가 이런 것들도 자체적으로 충분히 결제를 할 수 있는 그런 수단이기 때문에 얘들이 그냥 우리 한국의 입장에서 생각하면 특히 우리 원화를 가지고 굳이 내가 거래를 하는데 사용할 필요가 없는 상황이 돼버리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 중앙은행, 한국은행의 위상이 그만큼 위축될 수밖에 없죠. 우리나라의 통화주권을 정말 지켜내는 이 한국은행의 위상이 점점 더 줄어들 수밖에 없고, 그것이 바로 또 통화주권을 약화시킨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 한국은행이 일단 돈을 찍어내면 이거 시중은행으로 흘러가서 시중은행에서 거기에서 통화를 갖다가 계속 확대해서 공급하잖아요. 그것을 우리가 통화승수라고 하는데, 그러한 기능조차도 굉장히 위축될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굳이 상업은행을 이용해서 시중은행을 이용해서 내가 뭐 예금하고 아니면 뭐 거래하고 이렇게 할 필요성이 점점 더 줄어들 거잖아요. 그러니까 앞으로 이것은 물론 막으려고는 굉장히 노력할 거예요. 우리나라도 스테이블 코인을 만들겠다 하는 것이 통화주권을 지켜보겠다. 한국은행은 또 특별히 스테이블 코인을 만드는데 기왕이면 은행부터 시작을 해야 된다. 다른 비은행에서는 이런 스테이블 코인을 만들지 못하도록 이렇게 규제를 해야 된다. 이렇게 지금 주장을 하고 있어요. 엊그저께 국회에서 기획재정위원회인가요? 거기에서 한국은행 이창용 총재가 발언한 것을 저도 유심히 들어봤는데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나 그것은 지금 당장은 막을 수 있을지 모르지만 크게 흐르는 그 물줄기를 막기는 역부족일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 한국인으로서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있던 없던 크게 달라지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 그러냐면 이미 저는 제 주머니에 현금을 갖고 다니지 않은 적이 벌써 오래됐어요. 최소한 5년 이상 된 것 같아요. 오직 제가 현금을 갖고 다닐 때는 언제냐면 주일날 제가 성당에 갈 때 <laughs> 헌금하기 위해서 갖고 다녀요. 그 이야기는 무슨 얘기냐면 이미 이러한 디지털 화폐, 스테이블 코인이 없다 하더라도 우리가 실생활에서 거의 현금을 사용하지 않고 있어요. 그럼 그 차이가 뭐냐? 일단 우리가 일반적으로 현재까지 알고 있는 이 원화는 적어도 처음에는 실체가 있는 거예요. 지폐가 있고 그리고 동전이 있어요. 다만 이게 시중은행을 거쳐서 이게 자꾸 통화가 승수 효과를 나타내면서 계속 사람들에게 흘러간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흘러갈 때 이게 어떻게 흘러가요? 찍어낸 그 돈만큼 흘러가는 게 아니라 그야말로 디지털 신호로서 이미 흘러가는 거예요. 이미 디지털화가 다 되어 있는 거예요. 이 상황에서 제가 그냥 쉽게 내 스마트폰 가지고 어디에 내 매장에 가가지고 내가 쉑쉑 버거에 가거나 아니면 스타벅스에 가가지고 내가 커피를 마실 때 어떻게 해요? 내가 그냥 스마트폰 이 하나 가지고도 하고 아니면 내가 신용카드 하나 가지고 내가 쉽게 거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새롭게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딱 등장했다고 해서 어떤 더 편리성이 있겠냐는 거예요. 제가 볼 땐 거의 없다. 받는 사람 입장에서 생각하면 더 도움이 될 수도 있겠죠. 내가 신용카드를 내가 쓰는 사람 입장에서 생각하면 내가 지금 당장 내가 지불하는 것이 아니라 적어도 한 달 뒤에 결제하니까 나는 그 사이에 내가 적어도 돈이 없어도 되잖아요. 근데 뭐 스테이블 코인을 사용을 해버리면 당장 내 돈이 바로 빠져나가니까 쓰는 사람 입장에서 생각하면 도리어 더 나쁜 거예요. 받는 사람 입장에서 생각하면 더 좋을 수도 있겠죠. 당장 돈이 들어오니까. 그렇지만 <laughs> 쓰는 사람 입장에서 생각하면 도움도 안 되는데 과연 이것이 얼마나 활용이 될 것인가, 이런 생각도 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뭐 스테이블 코인이 미국 같은 경우는 완전히 상용화 됐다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최근에 제가 미국에 직접 한번 가서 한번 보려고 하는데 뭐 비트코인부터 시작해서 다른 여러 가지 암호화폐를 가지고 뭐 거래하는 매장도 많이 등장한다고 하니까요. 이미 많이 디지털 화폐가 활용이 되고 있는 상황에서 특별히 뭐 USDC 같은 것이 더 활발하게 사람들에게 활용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엘살바도르가 이제 대표적으로 자국 통화와 함께 이 비트코인을 법정 화폐로 일단 시작을 했는데, 최근에 IMF가 강하게 그거 하지 말아라 이렇게 해가지고 사실 뭐 지금도 활용은 하지만 법적으로 강제화하지는 않고 있어요. 근데 전 IMF가 정말 잘못했다고 생각하는데, 이러한 중남미 국가들의 입장에서 생각하면 자국 통화 가치가 자꾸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달러에 굉장히 의존하고 있거든요. 이 달러에 의존한다는 건 무슨 얘기냐면 이미 통화 주권을 다 잃어버린 거예요. 이런 상태에서 차라리 아예 제3의 새로운 통화를 자기 나라에서 법정 통화처럼 쓰는 것이 더 좋죠. 또 더군다나 가치의 저장 수단으로서 가치가 점점 더 높아진다고 생각하면 이 US 달러보다도 비트코인이 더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비트코인을 이러한 법정화폐로 활용하는 것은 굉장히 좋을 수 있는데, 이것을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거대한 물줄기가 지금 막 이렇게 도도하게 흐르는데 이것을 어떤 특정 정부나 아니면 이런 IMF 같은 데서 막는다고 해서 막아질 것도 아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다시 또 스테이블 코인 다시 또 돌아와 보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스테이블 코인이 원화 베이스로 되고 이제 미국 이제 달러 스테이블 코인은 이제 말 그대로 미국 달러와 연계가 돼 있는데 그럼 어떻게 연계시킬 거냐는 거죠. 어떻게 가치를 안정화시킬 거냐 이런 거잖아요. 미국 같은 경우에 좀 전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기본적으로는 미국의 달러 예금이나 아니면 미국의 단기 국채를 발행한 규모만큼 갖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발행사가 테더가 됐던 아니면 뭐 서클이 갖고 있던 뭐 이렇게 갖고 있어야 되는데 우리나라 그렇게 했다고 해요. 예를 들어서 지금 뭐 한국은행대로 해서 뭐 신한은행대로 하라고 했어요. 그럼 신한은행이 그러면 어떻게 가치를 보장할까요? 아, 그러면 아 그래, 우리 원화 예금을 그만큼 우리가 더 갖고 있고 또 아니면 또 우리나라 국가가 발행한 그런 국채를 그만큼 갖고 있겠다 하면 전 세계 사람들이 아, 미국 국채 가지고 가치를 보장하는 달러 스테이블 코인하고 우리나라 국채를 가지고 가치를 보장하겠다고 하는 원화 스테이블 코인하고 어떤 것을 더 믿겠어요? 당연히 미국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더 사람들이 믿지 않겠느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더욱 어려울 거고 한국 사람도 똑같다는 거예요. 기왕이면 달러 스테이블 코인하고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내가 마음대로 내가 골라서 살 수 있다면 어떤 것을 사용하겠느냐는 거예요. 또 뿐만 아니라 실제 그것을 받으려고 하는 사람들의 입장 생각하면 내가 식당 주인이 됐던 아니면 택시 기사라도 어떤 것을 갖고 있고 싶겠어요. 기왕이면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받고 싶지 않을까. 그것은 가치가 더 점점 더 높아지게 되니까. 그래서 최근에 이제 논의가 되는 것이 한국 같은 경우에는 단순하게 뭐 원화 예금이나 아니면 우리 한국 정부가 발행한 국채 정도가 아니라 여기에 뭐 US 달러를 또 베이스한, 그러니까 일부 달러 예금이나 아니면 미국 국채도 일부 갖고 있을 수 있도록 하자. 또 거기에다 뭐 비트코인까지도 갖고 있을 수 있도록 하자. 아니면 금도 일부 갖고 있을 수 있도록 하자. 이렇게 하는데, 그러면 이게 그러면 도대체 원화 스테이블 코인인가요? 또 그것도 아니잖아요. 그냥 이름만 원화로 되어 있는데, 또 그렇다고 해서 과연 국내에서 그걸 사용하면 어떤 또 이득이 있을까? 저는 상당히 그런 면에서 좀 회의적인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일단 뭐 예전에 뭐 알고리즘을 이용한 뭐 그런 가치를 보장하겠다 그러다가 이제 크게 사고가 나가지고 사람들 다 지금 아시잖아요. 그럼 더 이상 이제 그것은 미국에서는 아예 불법화되어 있고 우리나라에서도 당연히 그렇게 알고리즘을 통해 가지고 뭐 가치가 적어도 떨어지지 않을 거야. 그러니까 충분히 사람들이 그것을 샀을 때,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샀을 때 그 이름을 뭐라고 앞으로 지겠습니다만 뭐라고 할까요? 뭐 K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해요. 일단 K 스테이블 코인을 샀을 때 기본적으로 좀 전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나라의 원화, 달러 예금이 아닌 원화 예금을 갖고 있거나 아니면 우리나라 정부가 발행한 국채를 갖고 있거나 아니면 금을 일부 갖고 있거나 그것도 부족하니까 미국 국채를 일부 갖고 있거나 미국 달러 예금도 갖고 있거나 아니면 거기에다가 뭐 비트코인도 갖고 있거나 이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가치를 보장하려고 할 텐데 지금 아직도 지금 확실하게 정해진 방향은 좀 없는 것 같아요. 분명한 것은 만약 발행을 한다면 우리나라 그 원화 예금과 우리나라의 국채만 가지고는 그 가치를 충분히 사람들이 인정하지 않을 것 같다. 그러면 그만큼 수요가 적을 거고, 그러니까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미국 달러 스테이블 코인과 이렇게 경쟁을 하게 되는데 거기서 이겨내기가 힘들 것 같다. 그래서 제 생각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좀 전에 중남미도 이야기했는데 전 세계가 지금 크게 지금 통화제도가 바뀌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제는 한때는 그러니까 1944년에 브레튼 우즈 체제라는 것이 등장을 하면서 미국 달러만이 유일한 금본위 제도의 통화였어요. 그리고 나머지 통화들은 한때는 금본위 제도에서의 통화였는데 뭐 브리티시 파운드나 도이치 마르크나 프렌치 프랑이나 이런 것들이 다 그랬는데 전쟁 중에 2차 세계대전 중에 금을 다 잃어버렸잖아요. 금이 다 이제 미국으로 다 넘어가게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미국 달러만 금본위 제도가 됐고 나머지 통화들은 다 뭐가 됐냐면 달러 본위 제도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간접적으로 금과 태환을 보장하는 방식으로 통화 가치를 유지를 했었는데 이제는 그것이 다 이제 무너져 가지고 최근에는 이제 1971년 이후에는 미국 달러화도 이제는 금과 태환을 보장하지 않겠다 이렇게 하면서도 그래도 사람들이 계속 가던 힘이 있으니까 또 그거 말고도 뭐 페트로 달러 해가지고 미국과 그리고 뭐 사우디 간의 비밀 협약을 해가지고 뭐 원유 거래는 미국 달러만을 사용한다 뭐 이런 등등의 여러 가지 방법을 해가지고 달러 패권을 계속 유지했는데 최근에 가지고 그 달러 패권의 위상이 흔들리게 되니까 특히 이제 중국이 나서고 또 브릭스 국가들이 나서면서 아, 우리는 이제 국제 간의 거래를 할 때 미국 달러를 사용하지 않을 거야 뭐 이렇게 점점 하는 움직임이 나니까 비상 상황이 돼버려서 미국에서 이제 새로운 방법을 찾아냈는데 그것이 바로 지니어스 액트고 그것이 바로 이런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거창하게 드렸잖아요. 이렇게 되니까 사람들이 이제 전 세계 사람들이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사람들이 이제는 자국 통화보다는 이런 미국의 달러 스테이블 점점 더 많이 활용할 수밖에 없지 않을까. 당연히 뭐 중국 같은 데서는 그걸 막으려고 하겠죠. 그래서 거기에서는 당연히 막을 수가 있어요. 거기서는 뭐 중앙은행이 발행하는 디지털 화폐를 사용하도록 하고 또 미국에서 발행한 것은 아니지만 적어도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자국에서 활용되지 못하도록 법적으로 중지, 금지시킬 수 있겠죠. 그렇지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그것을 못할 거라는 거예요. 그렇게 한다고 할 때, 아, 이거는 단순한 디지털 서비스인데 이걸 왜 못하게 하냐? 그러면 또 관세를 높여줄까? 이렇게 해버리면 과연 그것을 막을 수 있겠냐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 다 비슷한 입장이고, 그러면 현재 전 세계적으로 현재 스테이블 코인이 한 90%, 어떤 통계는 뭐 95, 95, 99%라고까지도 하는데 다 달러 스테이블 코인인데 결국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전 세계에서 막 활용이 돼버리면 전 세계 통화가 이제 단일 통화로 점점 더 하나로 합해지는 것이 아니야, 달러가 돼버리는 것이 아니야, 이런 상황까지 갈 수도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건 정말 좋은 질문인데요. 지금 우선 중기적으로, 단기, 중기적으로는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등장하면서 달러 패권이 더 강화될 거예요. 그러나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비트코인이라는 것이 있어요. 이건 어떤 특정 정부가 발행한 것이 아니고 2008년에 사토시 나카모토라고 하는 정체불명의 그 누구가 그것을 만들어냈어요. 그래서 2100만 개밖에 공급될 수 없는 상황이에요. 근데 달러는 계속 또 찍어낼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뭐야, 뭐 비트코인 이거 뭐지 해가지고 뭐 거래도 되지 않았고, 그렇지만 어쨌든 채굴이 점점 되기 시작했고 거래도 조금씩 되기 시작했죠. 그래서 2010년에 달러 비트코인 2만 개 가지고 1만 개 가지고 비트코인 1만 개 가지고 두 판을 사 먹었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는데, 그래서 뭐 피자데이 뭐 이런 것도 있잖아요. 그것이 뭐 2010년 5월이라든가 뭐 그렇게 이야기를 하던데, 그러면서 점점 더 거래가 좀 더 되고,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하나의 화폐 기능을 점점 더 하기 시작을 했고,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점점 더 그걸 사게 되고, 근데 공급량은 딱 정해져 있고 자꾸 채굴한다고 하지만 그 공급이라는 것이 아주 미미한 수준밖에 되지 않으니까 이걸 갖고 있으면 가치는 점점 더 높아질 수 있겠구나. 특히 왜 그러냐면 그 비트코인 한 개를 표시하는 그 통화가 바로 뭐예요? US 달러잖아요. 근데 US 달러는 자꾸 더 찍어내는 거예요. 쉽게 이야기하면 한 10년에 한 2배 정도 양이 증가해요, 통화량이. 그러니까 비트코인 양은 딱 정해졌는데 그것을 표시하는 달러 통화는 2배로 막 증가하니까 10년에 2배면 20년이 되면 4배가 되고 다시 30년이 되면 또 6배 되고 이렇게 계속 또 증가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가만히만 둬도 그냥 적어도 비트코인의 가치는 달러로 표시할 때 그것이 더 보장이 되는 것이 아니라 더 좋은 거예요. 내가 달러를 갖고 있는 것보다. 이런 상황이 점점 더 되니까 사람들이 비트코인을 좀 더 많이 갖게 되고 앞으로 점점 더 그렇게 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런데 이제 다시 원래 질문으로 돌아와 가지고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딱 등장하게 되면 당장은 다른 나라 통화하고 비교할 때는 미국의 달러의 패권이 더 강화될 거다. 그런데 이렇게 되면서 점점 더 어떻게 돼요? 미국의 국채 수요가 점점 더 많이 늘어나고 점점 더 달러가 더 많이 공급이 되는 거예요. 이게 달러 공급이 더 많이 된다는 거 뭐죠? 제가 좀 전에 뭐라고 했어요? 달러 공급이 많이 되니까 <laughs> 비트코인 가격이 올라간다고 했죠. 더 많이 공급이 되니까 더 달러의 가치는 비트코인을 기준으로 보면 그 가치가 더 녹아내리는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우리 시청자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참 좋겠는데, 단기적으로 또 중기적으로 보면 적어도 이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등장하면서 달러 패권이 더 강화될 거다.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다른 나라 통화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더 가치가 높아질 거다. 우리나라 원화와 비교하면 우리나라 원화보다 달러의 가치가 더 높아질 수가 있다. 그렇지만 또 다른 통화가 등장했다? 그것이 바로 비트코인이다. 그 비트코인은 공급량이 딱 2100만 개밖에 없고 이미 2000만 개 이미 다 채굴되어 있는 거고 앞으로 100년 동안 100만 개밖에 더 나오지 않을 거기 때문에 이러한 상황에서 달러는 앞으로 공급은 더 많이 늘어날 거고, 그러니까 더 빠른 속도로 달러는 비트코인과 비교하면 그 가치가 더 하락할 수밖에 없다. 더 녹아내릴 수밖에 없다. 그래서 어느 순간에 가면 결국은 이 비트코인이 전 세계 단일 통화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걸 정말 걱정하고 있다니까요. 이미 중남미 국가, 아까 엘살바도르도 얘기했지만 중남미 국가나 동남아에도 가면 달러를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자국 통화도 있지만 달러를 더 선호해요. 특히 큰 거래에서는 달러를 더 선호하고, 또 부자들은 당연히 달러 자산을 더 많이 갖고 있으려고 해요. 왜냐하면 달러 가치가 자국 통화보다 상대적으로 자꾸 높아지니까 이제 그런 거거든요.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더 확산되게 되면 우리나라에 더 많이 흘러 들어올 거고, 그것은 우리나라에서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만들든 안 만들든 상관없이 미국 달러에 대한 수요는 더 많이 증가할 거다. 그 얘기는 결국 우리나라의 그 원화의 통화 주권은 점점 더 약화될 수밖에 없다. 이것은 정말 심각한 문제예요. 이렇게 되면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원화를 사용하지 않고 달러를 사용한다. 이렇게 되면 우리나라의 어떤 통화정책을 더 이상 쓸 수가 없는 거예요. 통화정책은 굉장히 중요해요. 그 나라의 물가 관리도 있고 그 나라의 고용도 나름대로 우리가 적정 수준에 계속 유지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경제 전반에 굉장한 영향을 미치는 것이 바로 이 통화정책인데, 이 통화정책을 우리가 마음대로 할 수 없다? 완전히 달러에 의존한다? 보통 문제가 아니다. 첫 번째. 두 번째는 우리나라 원화에 대한 수요가 없으니까 사람들이 전부 다 달러를 더 선호하게 되고, 그러면서 우리나라의 자본이 해외로 많이 유출될 수도 있다. 이런 것도 정말 큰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우리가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만들든 안 만들든 지금 거대한 물줄기는 지금 정말 막기가 정말 힘들다. 그 물줄기라고 하는 것이 이 달러가 더 빠르게, 더 강하게 우리나라에도 흘러 들어올 수밖에 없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글쎄, 붕괴된다는 뜻이 이제 너무 강한 표현이긴 한데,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없다 하더라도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crypto 암호화폐가 등장하면서 중앙은행의 역할이라든가 아니면 상업은행의 역할 자체가 많이 변질되고 또 약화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런 상황에서 더군다나 미국에서 이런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정말 더 활성화시키는 그러한 스테이블 코인 3법이 이미 의회에서 통과됐고, 그러면서 더 강력하게, 더 빠르게 우리나라로 그러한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막 흘러 들어오게 되면 그것이 완전히 무너져 버리지 않을까, 이렇게 표현까지도 할 수도 있지 않을까 궁극적으로는 걱정이 되고 있습니다.